겨울아? 어, 왔어? 본부장님은 급하게 회의가 잡혀서 내가 대신 서류 받으러 왔어. 여기. 고마워.
이게 진짜 헬스충이죠. 인스타 올리지도 않는데.
아, 그렇고 일반은 안 되는 거야?
일반 하면 아까 내 피부톤처럼 나와.
하트 하트. 어때?
그대를 끌어안고서 눈물을 흘리고 후회를.
다 넣어? 다 넣어볼까?
응.
다 넣으면 좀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
이게 무슨 비주얼이야? 이거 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냉면이?
어, 너무 시원해. 어. 아, 시원해. 히터. 시원하지?
응.
음. 오, 뭐 뜨거운데.
핸드폰으로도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시간을 주시면 어떻게든.
아, 그러긴 너무 적당히 좀 하지. 왜 팀장 자리까지 걸겠다고 했어? 고발대발 난리도 아니야. 누구든 책임지는 모양새를 보여야.
우와. 아이고 정품 아 원장님 이대로 먹었지.
찍어보자. 오마카세 마냥.
오마카세.
어, 얘가 맞지? 뽀로로가 이제 한 이십 년 됐지?
뽀로로가 이십.
진짜 웃긴다. 와, 휴지를 사오신 주인공님.
아, 진짜.
상상도 못했다. 야, 휴지 진짜. 그니까. 그니까. 너무 쓴 거 아니야? 아, 쓴 거 아니야? 야, 떡볶이 이거 일 인분이다. 아, 야, 너무 진짜. 가져가.
아, 근데 이거 내가 이거 좀 감자 퍼먹으면 돼.
아, 그래?
이거 가져가.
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저랑 옷 한 번만 갈아입을게요. 느슨한 느낌이죠? 허리는 처음은 조금 느슨.
그거 어딘지 모르겠다. 아, 집에 있다 있다. 근데 이런 거는 사실 그냥 셔츠 입는 용도의 셔츠가 아니잖아. 정장이랑 같이 입는 셔츠지. 아니 근데 그거 무한도전이야. 잘 모르겠어.
같이 놀고 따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 해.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데뷔 무대 오늘 저녁 액션대로 마음에 드는 걸 찍으시죠.
지금부터
아, 이막이 미쳤다니까 민호. 나 저거 먹으러 같은 카페를 두 번 갔다니까. 이, 이틀 연속. 뭐야 나야?
어.
어, 지금 어떡하?
어머 예뻐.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냐? 어머 왔어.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엽다. 미쳤다.
이제 안 하거리네. 어머 내, 내 배에 얼굴을 파묻었어. 어 귀여워. 어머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얼굴을.
응.
얼굴 얼굴 어, 얼굴 파묻는 거 너무 귀엽다 아니야?
응.
어머. 왔어.
너무 부드럽다.
왔어 왔어.
멋있다!
널 봐야 돼.
그래도 그래도 모래가 부드럽는데 자꾸 비가 와가 씻기니까 모래가 좀 딱딱하더라고요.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존나 어둡다.
내 폰은 왜 이렇게 뿌옇지?
내 폰도 뿌예.
진짜?
한 번 더 들어줄까?
<laughs> 아니, 안 들어줘도 된다.
아, 존나 어둡다. 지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맞아.
어. 오빠 가면은 그 골목길 앞에 알걸?
바로 갑상선은 어떻게 피해 검사를 알 수 있는
응. 그렇지 않을까? 어, 저기 소화기 내시경 센터 있네. 저기서 하지.
니 들어가면 이제 난 나가야 돼.
진짜?
다 끝나서 친구 기다려줘.
아, 국물 따끈따끈하게 좋구만. 아.
신세계 왔는.
감사합니다.
응.
잘 어울리네.
그래, 니 잘한다.
근데 나 귀찮아.
한, 근데 한창 할 때 진짜 맛집 돈가스 이런 데서 막 사만 원 식사 이용권 막 이런 거 섞어야 돼?
아니야.
아, 아 그래 술 줄게.
나 맛집
소맥?
사장님 저희 카스 두 병.
다섯 명인데 이 정도야.
근데 이슬이한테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왜 이래? 아줌마 술 취했어 아줌마.
야 여기다 여기다. 야, 야, 야.
너 아저씨 같았어?
야 봐봐.
진짜 우리 오빠랑 비슷하다 말투.
쌍서 뭐
왜? 왜, 왜 못 열었어?
손 친다, 손 친다. 손 친다.
야 이거 잘 나왔다.
갑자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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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왜 그래 왜 지그재그 걸어서 왜 그래? 아 대단하다 진짜. 이야.
아 진짜 졸라
비임이 아니고 이상한 비임을 해가 이상한 비임을 해가지고.